홍해에서는 떼지어 다니는 돌고래 무리를 종종 마주치게 됩니다. 유선형의 몸으로 빠르게 헤엄치는 영리한 동물이지요. 바다 포유류인 고래는 육지 포유류와 마찬가지로 새끼를 낳고 젖을 먹입니다. 바다에 살지만 육지 동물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고래. 그들은 어디서 온 것일까요? 이집트의 와디 히탄이란 곳입니다. 고래 계곡이란 뜻이지요. 원시고래의 유골이 1000개도 넘게 발견된 이곳은 먼 옛날 테티스해라고 불리던 바다였습니다. 바다가 사막으로 변한 기나긴 여정을 간직한 채 누워있는 바실로사우루스에서 고래의 기원을 찾아봅니다. 바다의 제왕 바실로사우루스. 길이가 무려 16m에 달한 거대한 원시고래였지만 특이하게도 어울리지 않는 작은 뒷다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실로사우루스와 같은 시대를 살았던 도루돈입니다. 고대의 바다에서 육상동물과 같은 척추를 이용해 헤엄쳤던 원시고래지요. 바실로사우루스와 마찬가지로 뒷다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크기가 작았고 거대한 바실로사우루스의 먹이가 되기도 했습니다. 도루돈이나 바실로사우루스보다 먼저 바다와 육지를 오갔던 또 다른 동물이 있었습니다. 파키스탄에서 화석이 발견된 늑대를 닮은 파키세투스입니다. 물속에서는 물갈퀴가 있는 긴 발가락으로 빠르게 헤엄쳤고 소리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현생고래와 같은 특징이죠. 파키세투스가 바로 고래의 조상이었던 것입니다.
바다에 적응해 살아가기 위해 고래의 조상은 변화합니다. 앞다리는 지느러미가 됐고 뒷다리는 작아졌지요. 꼬리 지느러미도 생겼습니다. 숨쉬기 쉽도록 콧구멍이 위로 이동합니다. 육상동물이 고래의 모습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